자, 이 바둑의 핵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초반에 여기를 밀지 마라. 예, 현대바둑에서는 이제 여기를 밀면 안 됩니다. 네, 여기를 밀지 말고 손을 빼라 이겁니다. 요거 할 때 아주 샤프하지 않습니까? 이게 굉장히 샤프한 행마예요. 샤프하게 둬가지고 다음에 나와서 끊는 것을 노린다. 이렇게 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밀어주는 거는 백이 두텁습니다. 이후에 이쪽 모양에서는 이렇게 붙여가는 노림이 있죠? 젖히면 여기 젖히고요. 네, 그럼 끊어가면 이렇게 단수를 또 칩니다. 그럼 이 세 점이 곤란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흑이 이렇게 돌려친다고 하면은 물론 이렇게 패를 할 수도 있죠. 패를 할 수도 있지만은 패감이 없어도 그냥 있고, 여기를 끊습니다. 끊고 이걸 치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흑이 굉장히 괴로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둬야 되거든요. 이게 살 수가 있습니까? 지금 백이 이렇게 젖혀가면은 흑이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당장 잡으러 가면은 여기 나와 끊는 게 있으니까 백이 이런 식으로 갖다 붙여가면은 이게 또 쌈집 뜨고 살아야 됩니다. 예, 쌈집 뜨고 살아야 돼요. 이건 흑이 망했죠. 여기 강력한 노림이 있기 때문에 흑도 때를 봐가지고 여기를 빨리 지켜야 돼요. 예, 흑도 때를 봐서 여기를 빨리 지켜야 되는데 실제는 이 수가 안 나왔거든요. 이 수를 못 봤을지도 모르겠어요. 이 붙인 게 굉장히 강력했는데. 그리고 두 번째 핵심은 지금 이런 장면에서 이쪽이 두텁긴 하지만 여기를 나와 끊었어야 됩니다. 나와 끊고 이쪽 귀를 뚫었으면은 이거는 흑도 해볼 만한 싸움입니다. 이렇게 뛰어서 느슨하게 둔 것이 지금 이 초반에 흑이 나빠지게 된 원인이죠. 이렇게 돼서는 백이 승률이 90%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조훈현 구단이 결정적인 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결정적인 실수를 했죠. 지금 백이 좋은 형세입니다. 좋은 형세인데 요거 나와 끊는 것까지 아주 좋아하는데요. 이 돌려친 걸로는 잇고 마무리를 했어야 돼요. 중앙을 키워가지고 집을 지켰으면은, 이랬으면 백이 아직도 70% 승률대로 좋은 형세였습니다.
요걸 쳐가지고 돌린 것이 이상했어요. 찌르니까는 이 팻감 때문에 백이 찔렀는데 이게 뚫렸죠. 이 뚫린 게 굉장히 컸습니다. 이 뚫려간 것이 굉장히 컸어요. 이래서는 50대 50 승부가 되어가지고 마지막에 끝내기에서 이창호 구단이 불꽃 같은 끝내기 실력을 보여줘가지고 흑 반집승으로 이창호 시대의 서막이 열렸습니다. 네. 그럼 다시 보는 명승부, 오늘 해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